첫 번째로는 내 제품만 너무 좋다, 내 제품은 뭐 너무 혁신적이다 이런 말보다는 바이어가 좀 사용하고 쉽게, 바이어가, 바이어가 이 제품을 경험하기 직전이라면 우리가 어떻게든 바이어에게 이 제품을 전달하는 것까지의 목표를 가지고 나는 미팅을 하는 게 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두 번째로는 너무 많은 시간을 내 제품 설명에만 하는 거, 이것도 좀 나는 꼭 피해야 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. 왜냐하면은 바이어도 일과, 일정이 있을 거고 우리도 일정이 있을 거고 그 미팅을 하는 시간이라는 게 어느 정도 물리적으로 정해져 있는데, 이만큼 있어? 이만큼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까지를 내 제품 설명만 다 하다 끝난다? 그럼 이만큼의 우리가 뭘 나눌 건지를 한번 생각해봐야 돼. 그래서 미팅을 밸런싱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설명, 바이어, 바이어 회사 설명, 여기서는 서로 교차하는 얘기들을 하면서 그 다음 이걸 그대로 조금 더 넓게 그 다음 미팅으로 시간을 가지고 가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. 세 번째는 우리가 첫 번째 미팅 일 라운드라고 규정을 했을 때 일 라운드 미팅에 너무 디테일한 우리의 가격 정책, 우리 거를 얼마치 사가면 어떻게 해준다, 이거를 일 라운드에 하기에는 나는 좀 안 된다고 보고, 우리가 오늘 기준으로 팔천이백칠십육 번의 미팅을 진행했거든. 굉장히 많은 미팅을 진행했고 성공 사례들도 많고 레퍼런스들 많은데, 물론 실패 사례는 더 많아. 근데 이 실패 사례들 안에서 대부분의 우리가 이거를 데이터화로 좀 분석해 봤을 때 첫 미팅에 엠오큐 바이어가 얘기한다고 해서 바로 우리가 뭐 삼천 개요, 오천 개요 이런 경우는 실패하는 사례가 많았어. 왜냐하면은 이 제품을 경험하기도 직전에 이 가격을 먼저 들어버리면 머릿속에서 바이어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. 굳이 이 생각을 우리가 일 라운드 때 해줄 필요가 있냐 말이지. 그러니까 일 라운드는 이 라운드로 끌고 가기 위한 미팅을 잘 하고 목표가 있으니까 일 라운드의 목표는 샘플 전달까지로 목표를 하고, 일 라운드 미팅에는 어쨌든 어필, 서로 간의 어떤 좋은 대화, 그런 흐름을 잘 가지고 간 다음에 이 차 미팅에서 바이어가 써보고 어, 나 이 제품 정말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우리의 정책, 프로모션, 엠오큐를 좀 더 이렇게 flexible하게 전달해 주는 것이 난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하고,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좋은 미팅을 할 수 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.